자, 안녕하세요, 하버입니다. 오늘은 0.16.0의 추가 소식을 로이루드 블로그에서 알 건데, 일단 다니엘 웨스턴호프 트위터 내용은 0.15.0에 추가된 피스톤의 사용이 더 쉬워졌다는 내용이 트윗에 잠겨져 있습니다. 또 게시된 사진인데 아래쪽에 있는 redstone이 옆에 피스톤과 연결이 된대요. 오, 신기하구만. 이렇게 redstone 더 편리하게 피스톤 연결할 수 있고 아낄 수도 있네요. 현재 0.15.1에 연결이 되지 않구나. 자, 아무튼 지금까지 로이루드님의 블로그 리뷰였습니다.